13번 x가 0보다 작을 때, 작거나 같을 때 부등식 x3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9x는 kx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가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랬어. 자, 얘는 kx 역시 k가 포함됐으니까 그래프 못 그릴 거잖아요. 그래서 자, 좌변의 식만 가지고 얘를 fx라고 하고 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서 kx를 움직여보자. X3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9x야. 자, 얘를. 자, 역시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f'x 구해봅시다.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가 되겠죠? 3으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야. 얘는 깔끔하게 x 플러스 3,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자, 그러면 f'x가 0이 되는 x값이 얘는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1이야. 둘 다 x가 0보다 작다 범위 들어가죠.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지? 자, x가 표 그려보자. 점점점 마이너스 3, 점점점 마이너스 1, 점점점 0. F'x가 0이 된 x값은 0과 0이고요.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자, fx의 그래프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다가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얘는 0, 마이너스 1, 이거 제곱인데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요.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6, 그럼 5, 다시 마이너스 9니까 얘는 마이너스 4, 0 넣으면 얘는 0 이렇게 돼. 자, 그러면 그래프가 그려진다. 자, 보자. 여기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일 때 0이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4야. 그리고 0일 때 다시 0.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런데 봅시다. 자, 문제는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이 그래프가 kx 원점을 지나는 직선보다 항상 아래에 있으려면 k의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될까라는 거죠. 어떻게 돼야 될까? 자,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얘가 자, 음수가 될 땐 괜찮은데 양수가 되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항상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 그쵸? 그래서 조건을 만족하려면 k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